안녕하세요. 폭주자 라이더입니다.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이 합리적이고 편하게 와인을 즐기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은 무료니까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이마트 4월달 와인 할인 상품 그리고 판매 현황에 대해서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와인 할인을 하고 있는 상품들을 소개해 드리고 영상의 후반에는 슬라이드로 와인 판매 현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사시고 싶은 게 있다면요, 핑크 어플 사용해서 5% 할인 받으시기 바라고요. 핑크 어플 사용 부분 여기에 링크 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방문한 곳은요, 얼마 전에 와인 매대가 크게 리뉴얼돼서 오픈된 이마트 왕십리점입니다. 지점마다 큰 차이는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래도 완전히 똑같진 않으니까 그 점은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앙시앙땅 까베르네 쉬라랑 화이트를요, 두 병 이상 구매하면은 병당 14,800원에서 12,800원으로 할인해서 팔고 있습니다. 인기가 많은 와인인데 여러 군데서 10,000원 정도 혹은 10,000원 초반에도 할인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닥 좋은 가격이라고는 할 수 없는데, 그래도 구하시고 싶은 분들은 이번 기회에 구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 행사는 4월 14일까지니까요. 구하실 분들은 빨리 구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번 달에 이마트에서 좀 주력으로 하고 있는 브랜드가 칠레의 라포스톨 브랜드인 것 같아요. 그래서 라포스톨 와인들을 교차 구매 포함해서 두 병 이상 사면은 40%를 할인하고 있습니다. 달라멜 버라이어탈, 그리고 달라멜 레세르바, 그랑 셀렉션, 아팔타 이렇게 네 종류를 두 병 이상 교차 구매할 시 40% 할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팔타는 우리가 아는 끌로 아팔타는 아니에요. 혹시라도 이 브랜드를 좋아하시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이 행사는 4월 28일까지 하고 있고요. 까시에로 델 디아블로 쉬라즈랑 샤도네이를 두 병 이상 구매하면은 9,800원씩에 구할 수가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워낙 많이 팔리고 유명한 와인이죠. 쉬라즈 같은 경우는 저도 즐겨 마시는 편입니다. 이 행사는 4월 21일까지 진행됩니다. 까멜로드, 피노누아 그리고 샤르도네를 27,000원씩에 팔고 있어요. 특히나 피노누아는 좋아하시는 분들 꽤 많더라고요. 현재 이마트 왕십리점에는 2018년도 빈티지가 있더라고요. 머지포인트 먹이면은 23,000원까지도 구할 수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꽤 좋은 가격에 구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4월 30일까지 진행되니까요. 시간도 좀 넉넉하네요. 이번에도 콜롬비아 크레스트 와인들을 할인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랜드 에스테이트 와인인 골드, 까베르네 쇼비뇽, 쉬라, 샤도네이 이 네 종을 두 병 이상 구매하면은 40% 할인해서 각각 21,480원이고요. 그리고 투바인즈, 까베르네 쇼비뇽, 메를로 쉬라 샤도네이, 이것도 두 병 이상 구매하면은 14,880원입니다. 이 행사는 4월 28일까지 진행됩니다. 샤또 라네상 와인을 10,000원 할인해서 29,800원에 구입 가능합니다. 끄루 부르주아 등급 와인인데요. 와사카페 등에서는 좋은 평을 얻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이 행사는 4월 14일까지라서 얼마 남지는 않았습니다. 추가적으로 할인하고 있는 것들이나 그리고 판매 현황에 대해서는 영상 후반에 슬라이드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까멜로드 정도 그런 것 빼고는 이번 달 할인 상품 중에 큰 메리트가 있는 건 없다고 생각이 드는 게 사실이에요. 다음 달 5월에는 상반기 와인 장터가 있을 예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번 달에 할인 품목이 약간 아쉽더라도요, 다음 달 장터를 대비해서 돈을 비축한다고 생각하시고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다거나 즐거움을 드렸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